김남주 김승우 부부는 연예계 대표 인고 부부다. 김승우와 김남주는 지난 이천오 년 결혼했으며 슬하에 딸 라희, 아들 찬이를 두고 있다. 그런데 지난 칠 일 김승우, 김남주 불화설도 모자라 김남주 실종신고까지 이어지면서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다. 다행히 김승우, 김남주 실종신고, 불화설, 해프닝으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는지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자. 먼저 김남주 실종 사건이 알려지게 된 이유는 지난 칠 일 한 매체가 해당 내용을 보도하면서다. 해당 매체는 김승우가 지난달 삼십 일 새벽 아내 김남주에 대해 실종신고를 한 사건이 있었지만 다행히 김남주를 서울 강남구 삼성동 소재의 한 호텔에서 발견했다고 보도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기에 이런 황당한 일들이 벌어진 것일까? 이에 해당 매체는 두 사람의 불화설을 제기했다. 김승우와 김남주가 부부싸움을 벌였으며 김남주가 집을 나가 연락이 두절되면서 벌어진 사건이라는 것이다. 그러나 당사자인 김남주, 김승우 부부는 불화설을 일축했다. 실종신고는 남편 김승우가 아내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걱정되어서 벌어진 해프닝이라는 것이다. 김남주가 지인을 축하할 일이 있어서 여러 사람과 호텔에 있었다. 즉 사건을 정리하면 술을 먹고 늦게 들어온 김승우가 집에 아내 김남주가 없자 걱정이 돼서 전화를 했는데 때마침 김남주 핸드폰이 방전되어 연락 두절이 돼버렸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당사자인 김남주는 자신의 실종사건 보도와 남편 김승우와의 불화설에 대해 어떻게 해명했을까? 하지만 다행스러운 것은 김남주에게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싶다. 다만 아내가 집에 없다는 이유로 핸드폰을 잠시 받지 못했다는 이유로 아내에 대해 실종신고를 할 정도면 이건 지나친 집착이 아닌가 싶기도 하다. 김남주 역시 이런 김승우의 성격을 알고 있었다면 핸드폰이 방전되기 전 미리 알려줬어야 했던 게 아닐까 한다. 결국 이런 해명에도 불구하고 김남주, 김승우 불화설에 대해 여전히 네티즌들은 의문점을 던지며 의심하고 있다. 김승우, 김남주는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유명인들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의 일거수일투족, 특히나 특별한 일들이 그들에게 있을 경우에는 모든 순간순간을 주변 사람들로부터 체크를 받게 됩니다. 김승우, 김남주 입장에서는 그러한 사람들의 관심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지만 유명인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는, 즉 강호동이 언급한 것처럼 삭히면서 넘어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도 인간입니다. 매번 좋을 수 없고 매번 행복할 수만은 없습니다. 문제가 있으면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해야 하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잠시간 떨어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나갈 수도 있고 상대와 다투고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든 상황들을 대중은 이해하려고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특이한 부분이 발견이 되면 바로 불화설이 터지고 문제가 불거졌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김승우 입장에서는 김남주가 사라졌다는 것이 걱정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종신고를 낸 것일 수도 있고 말입니다.
그러나 김남주의 입장에서는 가끔씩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우연이 겹쳐서 결국은 서로가 서로에게 말을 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의 곁에서 조금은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보았을 때에는 그렇게 특별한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하지만 유명인들의 감정적인 문제가 대중 앞에서 불거져 나온다고 느끼게 되면 바로 대중은 그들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그들이 어떠한 문제인지 속 시원히 말해주기를 바랍니다. 왜 실종신고를 했는지, 왜 호텔에 가 있었는지 말입니다. 김승우, 김남주에 대한 여러가지 루머들. 바로 첫째 딸 김라희가 흑인 혼혈이라는 루머였죠. 김남주의 아이가 스폰서의 아이라는 설도 있었다. 내 딸의 친부가 흑인이라는 루머를 들었을 때는 정말 황당했다. 나를 닮아 피부가 까만 편인데 심지어 내 아이가 아니라는 말을 들었을 때 억장이 무너졌다. 김남주는 열세 시간의 진통 끝에 아이를 낳았다. 딸아이가 나를 닮아 머리와 코가 커서 낳기 힘들었을 것이다. 흑인이라는 말이 나온 것도 나를 닮아서 까맣다 라는 말이 오해를 불러일으켰을 것이다. 사실 흑인 혼혈 루머 외에도 김승우와 김남주의 계약 결혼설도 있었습니다. 내가 김남주와 살면 이후 작품 출연 보장을 받는다는 계약 결혼설도 있었고 김남주의 아이는 스폰서의 아이라는 설도 있었다. 하지만 아이의 사진은 방송에서 공개하지 않았다. 아직 자아가 형성되지 않은 아이가 유명세를 치르게 되는 게 싫기 때문이다. 이런 황당한 루머들은 위에서 언급한 김승우의 부정적 이미지 때문에 생겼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미연이 재혼하지 않고 혼자 살고 있는 점이 김승우가 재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것과 대칭이 되면서 대중들의 악감정이 더 커졌던 것 같네요. 사실 김승우는 배우 이미연과 결혼한 과거가 있죠. 씨에프에도 동반 출연하며 소문난 인꼬 부부였던 두 사람. 그런데 이 이혼 사건으로 김승우는 대중들로부터 여자를 이용한 남자라는 안 좋은 이미지가 생기게 됩니다. 결혼 초에 이미연은 톱스타였고 김승우는 무명 배우였다가 결혼 이후에 본격적으로 스타덤에 올랐기 때문이죠. 한때 김승우는 이미연의 남자라는 말로 불릴 정도로 이미연의 인기에 힘입었던 것이 사실이었고 이 부분에서 대중들은 김승우에 대하여 부정적인 인식을 가졌던 것이죠. 어쨌든 이후에도 김승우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는 오랫동안 그를 따라다닙니다. 이미 김승우는 이전에 K양과 불륜을 저질러 이미연이 미용실에서 K양과 크게 다퉜다는 루머까지 돌았던 바 있습니다. 김승우가 김하늘과 불륜을 저질렀고 황신혜와 이미연이 미용실로 김하늘을 찾아가서 김하늘의 뺨을 때렸다라는 루머도 있었습니다. 이미연과 이혼한 것이 미용실 격투 사건과 연관된 것은 절대 아니다. 그 일에 대해선 하늘에 대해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 이미연도 오해하지 않고 있다. 지금은 해명할 타이밍을 놓쳤지만 당시에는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를 공개하고 싶지 않았다. 내가 발가벗고 있는 듯한 느낌과 남자로서의 일륜지 대사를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으로 버텨냈다. 이혼으로 이미연이 상처를 많이 받았고 또 현재도 혼자 살고 있지만 이것에 대한 책임을 전적으로 김승우에게 지는 것은 불합리한 것 같습니다. 그 역시도 많은 고통을 받았으니까요. 앞으로도 이미연도 행복해지고 김승우와 김남주 부부도 루머에서 벗어났으면 하네요.